2006년도 3월 24일 날 등록했고요. 그때는 제가 같이 사업하는 파트너한테 전도받아서 왔는데 그분이 만민교회라고 했을 때 제가 예전에 만민교회에 대해서 들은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이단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좀 실망하는 느낌을 받았기에 제가 그럼 한번 가보겠다고. 그래서 만민교회 금요철야에 왔는데 와서 그날 온 날 콩고성의 그 만민 매거진에서 그것을 보면서 내가 다음 주부터 이 금요철에 또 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계속 나오다 보니까 그 당회장님의 그 인자하심과 또 겸손한 이런 모습들이 저에게 많이 푸근하게 다가왔었습니다. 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지났을 때 그때 당시에 제가 다니엘 철야를 참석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다니엘 철야 끝나고 집에 왔는데 갑자기 씻고 나서 누우려고 하는데 막 바늘로 온몸을 찌르듯이 특히 등 쪽으로 이렇게 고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했습니다. 그리고 또 열이 나기 시작을 했고 그날 밤새도록 한숨도 못 잤어요. 그리고 30분마다 화장실을 가야 됐어요. 그리고 그래서 고열이 심하게 나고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한 일주일 동안을 계속해서 고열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단을 받으러 동네 병원에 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자고 하더라고요. 엑스레이를 찍고 났는데 의사 선생님이 저를 좀 이상한 눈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찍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못 찍었나 생각을 하고 다시 찍었는데 찍고 나서 그 엑스레이 사진을 보니까 한쪽이 갈비뼈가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하얗게 돼 있더라고요. 한쪽은 검은데 한쪽은 하얗게. 그리고 그러고 나더니 의사 선생님이 지금 초음파 검사를 한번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음파 검사가 끝나고 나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폐에 500ml 정도 물이 찼는데 굉장히 위험하다고 빨리 가서 큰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의사 선생님이 소견서를 이렇게 써주시더라고요. 병명이 폐에 물이 찬 폐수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길로 큰 병원을 간 게 아니라 그 다음 날 아침에 기도원을 갔죠. 기도원에 가서 기도 받을 때부터 좋아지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 실제로 좋아졌어요. 열이 이제 좀 떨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금요일 날 금요철야 전에 당회장님한테 내용을 적어서 말씀드리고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당회장님 기도 받고는 더 좋아졌죠. 몸도 거의 다 100% 온전하게 된 상황이었어요. 그 이후로는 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엄청난 큰 믿음이 됐죠. 그때가 제가 초신자 때예요. 이게 사실은 수술을 안 하고는 물이 빠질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그런 체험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우리 교회에 대한 믿음, 또 당회장님의 그 권능, 정말 대단함을 느꼈죠. 예. 그것이 저에게는 계속해서 어떠한 뭐 일이 발생을 했을 때에도 항상 그 믿음이 그때 당시에 치료받은 간증들이 떠올렸어요. 그러면서 더 믿음이 성장을 했죠. 흔들림 없이 갈 수 있는 계기가 됐고요. 간증을 하면서 우리 당회장님이 많이 떠오르네요. 정말 당회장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생명의 말씀을 들으면서 와, 정말 아버지가 살아계시구나. 그렇다면 또 우리 당회장님께서 천국과 지옥을 밝게 알려주셨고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너무나 정말 현실감 있게 저희들이 책자를 통해서나 말씀을 통해서 듣고 보았기 때문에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정말 열심히 더 열심히 새 삶을 향해서 달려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